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여리고를 지나 그리고 아이성을 뚫고 가나안 땅 정복을 향하여서 서서히 서서히 계속해서 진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소문은 이미 가나안 전 지역에 퍼져가기 시작을 했고, 가나안 전 지역에서 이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장에서 보았던 대로 이 소식을 들은 가나안 족속 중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의 조약을 좀 맺어야겠다라고 마음을 갖고 그들에게 다가오는 자들도 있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스라엘을 두려워한 나머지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이스라엘과의 화친의 조약을 맺으러 왔었던 이 기브온, 이 기브온이라고 하는 족속을 응징하기 위하여서 아모리 사람들, 아모리 족속 다섯 왕들이 아모리 연합군을 결성을 하였고, 그렇게 자신들을 배신한 기브온 족속을 공격을 하게 됩니다. 위험에 처한 기브온은 이때 자신과 화친의 조약을 맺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어, 화친의 조약을 맺긴 했지만 사실 주인과 종, 그러니까 섬기는 자와 섬김을 받는 자로서의 그런 조약을 맺었었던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기꺼이 기브온을 돕기 위하여서 군사들을 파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지 태양이 멈추고 아, 달이 멈추는 기적까지 보이시면서 이 아모리 연합군을 상대로 큰 승리를 예, 얻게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 싸움의 향방은 단순히 한 번의 전투의 승리로 끝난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이 승리로 이끌어 가시는데, 오늘 본문에 그 전쟁의 종지부, 이 전쟁의 마침표가 찍혀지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기브온을 공격한 이 아모리 족속의 연합군들을 공격을 하게 되는데, 물리치게 되는데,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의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예, 전투에 패색이 짙었던 이 아모리 연합군의 수장 다섯 명은 막게다의 동, 막게다라고 하는 지역의 한 동굴에 숨게 되었습니다. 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모든 잔당들을 물리치고 이 막게다의 동굴 안에 숨어있는 이 다섯 명의 수장들까지 모조리 끌어내 나무에 매달은 채 처형을 시키게 됩니다. 어, 이스라엘과 아모리 연합군의 싸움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의 완벽한 승리로 끝이 나게 되고, 그 지역까지, 그 다섯 명의 수장들이 숨어 있었던 그 지역까지 모조리 다 정리를 하는 그런 상황에 이끌게 되죠. 아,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전쟁의 승리를 가져오게 되었는데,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전쟁의 결과를 가져가도 될 만한 사람들인가? 여러분, 전쟁의 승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얻어도 되는 승리인 걸까? 이들이 정말 이곳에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얻는 것이 과연 마땅한 일인가? 승리를 얻기는 했습니다. 승리를 얻었는데, 물리치긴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이 승리를 취할 만한 사람들이었는가? 함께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싸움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사실 그 시작부터가 좋은 싸움은 아니었습니다. 어, 좋은 싸움이라거나 계획된 싸움도 아니었던 것이죠. 지금까지 여리고를 지나서 아이성을 돌파하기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찍어주시는 좌표, 그 좌표를 따라서 순종하면서 걸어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싸움의 발단은 어떻게 된 것이죠? 이 싸움은 기브온과의 화친의 조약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원치 않는 싸움을 해야만 했던 것이죠. 전체적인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기브온과의 화친은 맺었고 자신들을 속이고 접근해온 이 기브온을 돕기 위하여서, 그러니까 이 기브온을 돕기 위하여서 전혀 예정이 없던, 의도하지 않았던, 사실 하나님께서 찍어주시는 그 좌표를 따라서 한 것이 아니라 기브온과의 화친으로 인하여서 이루어진 싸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브온과의 화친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기브온과의 화친의 내용을 담고 있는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구 장 십사 절인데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그냥 결정한 상황이었던 것이죠. 우리들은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뭐냐면, 전쟁이 승리로 끝났다라고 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다라고 해서, 그리고 기가 막힌 타이밍이, 타이밍에 하나님이 도우셨다라고 해서 그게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 어, 그런 결과를 얻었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께 순종했다라고 과연 보증할 수 있는 것인가? 상황이 잘 풀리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보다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왔다라는 것을 보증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요나가, 선지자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다시스라는 곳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시스로 향하게 되는데 욥바라고 하는 항구에서 다시스로 가는 그 배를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에 딱 맞닥뜨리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그 욥바에서 기가 막힌 타이밍을 마주쳤다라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흘러간 것인가? 상황이 순적하게 흘러간다고 해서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간 것인가? 오늘 말씀에 보면 단순히 승리했다라는 결과 하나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다고 볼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의 발단이 그런 것이죠. 분명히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은 생각하지 않았고 기브온과의 화친 병대를 늘리면 좋겠지, 아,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이들이 힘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들의 정체를 조사하지도 않고 그냥 조약을 맺어버린 겁니다. 분명히 그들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그러면 그들은 여기에서 실패했어야만 하는 것인가? 과연 그들은 여기에서 이 아모리 연합군의 공격을 받아서 오히려 그들이 패배했어야만 하는 것인가? 여기에는, 이 본문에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대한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범죄하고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연약함과 또 우리의 완악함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 한 가지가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성취해 가시는 것, 그리고 이 성취해 가시는 과정 속에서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조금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위하여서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은 신실하게 일을 하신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 전쟁은 이스라엘이 승리할 만해서 강하고 담대해서 승리를 얻은 것이 아니라 그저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성취해 가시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시는 일하시는 손길을 거두어 가시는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취소가 되는가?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기브온과의 화친은 물론 하나님께 상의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 있는 어떤 족속과도 너희들은 화친의 조약을 맺어서도 안 되고 그들과 거래를 해서도 안 된다. 그리고 그들, 그들이 너희들을 속이면서 교묘하게 어, 너희들을 유혹을 할 텐데 그런 죄를 너희들은 허용해서는 안 된다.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였습니다. 결과적으로만 보면 그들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의 불순종, 이스라엘의 실패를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을 하시는가? 오히려 이것을 기회 삼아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 실패를 뒤집으시는데 아모리 연합군을 한꺼번에, 그들을 한꺼번에 묶어서 몰아내는 계기로 삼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지만 아, 때로는 내 죄가 너무 커서 또는 나의 능력의 한계가 너무 크게 보여서 아, 이렇게 머뭇거릴 때가 있습니다. 아, 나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망치면 어떡하지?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때로는 내가 시끄럽게 하면 어떡하지? 나의 범죄와 완악함들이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마음을 아, 갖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시기 수천 년 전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미 엄청 오래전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처음부터 작정하셨고 정교하고 또 세밀하게 준비하셨고 계획하셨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이 보기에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의 계획에 변수를 일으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기어코 기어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 이 언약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실제로 오셨을 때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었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들이라고 할지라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었고 또 불순종을 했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은 조금 더 틀어지지 않았고 구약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일하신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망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나를 세우시긴 하셨는데, 나를 보내시긴 하셨는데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내가 우상 숭배한 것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나의, 내가 어, 나의 욕심이 가득 들어가서 하나님의 일을 망치면 어떡하지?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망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이런 완악함 때문에 아, 때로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쪽으로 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사역이 어그러질 수도 있죠. 그러나 나의 지혜보다 훨씬 더 크신 지혜를 갖고 계신 하나님, 나의 능력보다 훨씬 더 크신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내가 잘못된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은 거기서도 좋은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들은 잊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의 연약함이나 부족함이나 한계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볼 말씀이지만 십 장 사십이 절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이 모든 싸움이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이 싸운 것 같고 이스라엘이 승리를 한 것 같지만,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싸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싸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셨다. 하나님이 가나안 정복의 약속을 성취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게, 아 그치, 범죄해도 괜찮아, 죄지어도 괜찮아, 불순종해도 괜찮아, 이 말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서 이런 결과를 맞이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성취해 가시고 하나님의 이 성취의 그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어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해서 길을 열어가시는 과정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가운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으로 살아내고 치열하게 살아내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한계점에 다다를 때가 있고, 때로는 우리의 불순종, 우리들의 패역함들이, 우리들의 완악함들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죄악이 너무 드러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되는 날도 분명히 오기는 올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그런 연약함이 있지만, 너희들에게 그런 한계가 있지만, 그럼에도 내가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하고, 그럼에도 내가 너를 위해 싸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마라, 이걸 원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나의 위엄을 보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싸우시는 과정을 너희들은 믿고 나를 따라와야 한다. 그리고 내가 너를 이끌고 갈 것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런 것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못된 결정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리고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의 약속은 전혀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속에서도, 우리의 실패 속에서도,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잘못된 길에서도 좋은 길을 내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끊임없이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언제나 감사함으로 주님께서 맡기신 사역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담대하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